안녕하세요. 어제 드디어 주말에 일한 급여가 입금이 되었는데 이게 뭔가 좀 이상합니다. 저는 4일부터 6일까지 토, 일, 월 이렇게 3일간 일했습니다. 저녁 7시부터 새벽 4시까지 일했는데요. 원래 시급에 야간수당과 주휴수당이 포함됩니다. 거기에 매월 7일 출근일까지는 4대 보험을 떼지 않고 월요일은 일요일에 떼지 않는 주휴수당이 함께 들어옵니다. 거기에다 이번 같은 쉬는 날이라면 기본급의 1.5배가 추가되는데 딱 39,440원이 추가되었네요. 근데 좀 이상합니다. 지금까지 공휴일 쉬는 날에 출근했을 때 제일 많이 받았을 때는 16만 7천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갑자기 17만원이 넘어간 걸까요? 여러분의 계좌는 어떤가요? 거기에 또 한 가지 5일 일요일, 공휴일이랑 그 공휴일의 대체 휴일이 월요일이고 출근했다면 둘 다 공휴일 근무 수당을 받을까? 아님 둘 중 하루만 인센티브를 받을지 궁금했는데 제가 착각한 걸까요? 이번 달은 가정의 달이라 휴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다행스럽게도 이번 달은 공휴일이 하루 더 남았습니다.